사 점 영일오 일의 기다림, 십일 년차 유망주 이성규가 마주한 인생의 만루 찬스. 이천십팔 년의 어느 뜨거웠던 여름날, 경기도 벽제에 위치한 경찰야구장, 관중석에 앉아있던 스카우트들과 야구 관계자들은 자신의 눈을 의심하며 연신 기록지를 들여다봤다. 타석에 들어선 한 청년이 배트를 휘두를 때마다 하얀 공은 자로 잰 듯 담장 너머로 사라졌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네 번째 타석까지. 한국 프로야구, kbo, 이군 리그 역사상 단 한 번도 없었던 사연타석 홈런이라는 전무후무한 기록이 탄생하는 순간이었다. 당시 그 주인공이었던 삼성 라이온즈의 내야수 이성규, 삼십삼를 향한 세간의 평가는 명확했다. 이미 이군 수준을 초월했다. 이제 대구 라이온즈 파크의 담장은 이 청년에게 너무 가깝게 느껴질 것이다. 칠십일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육육, 삼십일 홈런, 칠십구 타점이라는 파괴적인 성적을 거둔 그에게 차세대 거포라는 수식어는 너무나 당연해 보였다. 삼성 팬들은 전설 이승엽의 뒤를 이을 우타 거포의 등장을 열렬히 환영하며 그의 전역만을 손꼽아 기다렸다. 하지만 그로부터 무려 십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야구계에서 십일 년차 유망주라는 말은 축복이자 동시에 잔혹한 형벌과도 같다. 여전히 잠재력은 인정받고 있지만 끝내 그 꽃을 피우지 못했다는 서글픈 방증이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육 년 어느덧 서른세 살이 베테랑 반열에 들어선 이성규가 인생의 가장 큰 변곡점 앞에서 다시 한번 배트 신발끈을 조여매고 있다. 이번엔 단순한 기대주가 아니다. 한 가정의 생계를 책임지는 가장 위 이름으로, 그리고 사자군단의 우승을 이끌 마지막 퍼즐로서 무대에 선다. 압도적 재능과 냉혹한 일군 사이에 잃어버린 십 년. 이성규의 야구 인생을 관통하는 키워드는 늘 엇박자였다. 이천십육 년 삼성의 지명을 받고 화려하게 프로에 입문했을 때부터 그의 피지컬과 파워는 리그 최상위권으로 분류됐다. 문제는 그 압도적인 파괴력을 일 군 마운드의 정교함과 연결하는 작업이 생각보다 훨씬 고통스러웠다는 점이다. 이 군 투수들의 공은 힘으로 억누를 수 있었지만 일 군의 베테랑 투수들이 던지는 예리한 변화구와 집요한 수싸움은 이성규의 선구안을 끊임없이 시험대에 올렸다. 지표상으로 본 그의 행보는 가시밭길의 연속이었다. 이천이십 년 그는 데뷔 후 처음으로 두 자릿수 홈런 열 개를 기록하며 마침내 벽을 깨는 듯했다. 하지만 일 할 팔 푼 일 리라는 처참한 타율이 발목을 잡았다. 팬들 사이에서는 별표, 맞으면 넘어가는데 맞추지를 못한다 는 애정 섞인 비판과 탄식이 동시에 쏟아졌다. 삼진 개수가 늘어날수록 이성규의 스윙은 위축됐고 호쾌했던 벽제 시절의 자신감은 조금씩 깎여나갔다.
결정적인 기회는 이천이십사 년에 찾아왔다. 그해 그는 백이십이 경기에 출전하며 타율 영 점 이사이, 이십이 홈런, 오십칠 타점이라는 생애 최고의 성적을 거뒀다. 드디어 거포 이성규의 시대가 열리는 듯했다. 그러나 야구의 신은 시련을 멈추지 않았다. 지난해 다시 타율이 일 할 때 영 점 일구팔로 고꾸라졌고 홈런은 단 여섯 개에 그치며 주전 경쟁에서 밀려났다. 십일 년 동안 반복된 이 희망과 절망의 롤러코스터는 선수 본인에게도 감당하기 힘든 심리적 압박과 트라우마로 다가왔다. 데이터가 말하는 반전의 신호, 눈을 뜨기 시작한 사자. 겉으로 보이는 타율은 낮았지만 최근 이 년간 이성규의 기록지 이면에는 매우 흥미로운 변화가 감지되고 있다. 전문가들이 주목하는 지표는 바로 출루율이다. 이성규의 통산 출루율은 영 점 이구팔로 삼 할에 미치지 못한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을 기점으로 지난 이 년간 그의 출루율은 영 점 삼삼오까지 상승했다. 통산 기록을 훨씬 웃도는 수치다. 이는 이성규가 단순히 힘으로만 승부하던 과거의 타격 메커니즘에서 벗어나 공을 고르고 투수를 괴롭히는 인내심을 장착하기 시작했다는 유의미한 신호다. 이천십구 년 단 십육 경기 출전을 제외하고 단 한 번도 시즌 출루율 삼 할을 넘기지 못했던 그가 나쁜 공의 방망이를 멈추기 시작했다는 사실은 조만간 그의 파괴력이 다시 한번 폭발할 수 있음을 암시한다. 삼성 라이온즈의 코칭 스태프 역시 이 대목을 가장 고무적으로 평가한다. 별표, 거포형 타자가 선구안까지 갖추게 되면 상대 투수 입장에서는 던질 곳이 없어진다. 이성규는 지금 그 임계점에 도달해 있다. 는 분석이다. 결국 십일 년이라는 시간은 단순히 낭비된 것이 아니라 일군의 수준 높은 공을 자신의 것으로 만드는 숙성의 시간이었을지도 모른다. 결혼과 책임감, 방망이에 실린 가장 위 무게. 올 시즌 이성규가 반드시 성공해야만 하는 이유는 야구장 밖에서도 찾을 수 있다. 그는 지난달 이십 일 사랑하는 반려자와 백년가약을 맺었다. 인생의 동반자를 맞이한 것은 서른세 살 청년 이성규에게 큰 정서적 변곡점이 되었다. 흥미로운 점은 현재의 신부와 처음 만난 시기가 바로 그가 커리어 하이를 기록했던 이천이십사 년이었다는 사실이다. 가장 찬란했던 순간 곁에 있어 준 사람과 이제는 평생을 함께하게 된 것이다. 결혼은 운동선수에게 독, 독, 이 될 수도, 약, 약, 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이성규에게는 명확히 후자로 작용하는 모양새다. 그는 결혼 직후 인터뷰에서 이제는 나 혼자만의 야구가 아니다. 지켜야 할 가족이 생겼고 타석에서의 결과가 곧 나의 책임감이 될 것이라며 비장한 각오를 드러냈다. 실제로 그는 이번 비시즌 동안 개인 휴가를 자진 반납한 채 훈련장으로 출근 도장을 찍으며 구슬땀을 흘리고 있다.
야구계 선배들은 말한다. 별표. 기술은 나이가 들면 완성되지만 정신력은 절박함에서 완성된다. 별표고. 십일 년 차의 노련함에 가장으로서의 절박함이 더해진 지금 이성규의 스윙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게 벼려져 있다. 삼성의 브이나인 프로젝트, 이성규라는 조커의 가치. 지난해 정규 시즌 사 위로 마감하며 가능성을 확인한 삼성 라이온즈는 이제 우승컵을 바라보고 있다. 박진만 감독이 이끄는 삼성 타선은 짜임새가 좋지만 하위 타선에서 단숨에 경기를 뒤집을 수 있는 장타력은 여전히 목마른 상태다. 이성규는 이 갈증을 해소해줄 가장 강력한 카드다. 그의 활용도는 생각보다 훨씬 넓다. 여전히 수비력에 대해서는 의문부호가 붙기도 하지만 이성규는 외야 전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기동력과 일 루수 미트를 낄 수 있는 유연함을 갖췄다. 주전 자원들의 체력 안배가 필수적인 장기 레이스에서 이성규가 공격에서 중심을 잡아준다면 삼성의 선수층, depth는 리그 최정상급으로 올라설 수 있다. 만약 이성규가 이천이십사 년의 모습을 재현하며 하위 타선에서 스무 개 이상의 홈런을 때려준다면 상대팀 입장에서는 숨을 쉴 틈이 없는 공포의 타선이 완성된다. 삼성의 도약을 위한 마지막 엔진. 그것이 바로 이성규의 방망이다. 맺은말, 늦게 피는 꽃이 더 아름다운 이유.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듯 선수의 커리어 역시 마지막 타석까지 알 수 없다. 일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성규는 수많은 비난과 기대 사이에서 침묵하며 자신을 갈고 닦았다. 벽제에서의 그 화려했던 기억은 이제 추억으로 묻어두고 이제는 대구의 뜨거운 함성 속에서 실력으로 증명할 때다. 누구보다 늦게 만개하는 꽃일지 모른다. 하지만 십일 년의 모진 겨울을 견뎌낸 꽃의 향기는 그 무엇보다 진할 것이다. 이천이십육 년 가을, 삼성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결정적인 순간에 이성규의 이름이 울려 퍼질 수 있을까? 가장의 이름으로 배트를 휘두르는 그의 뒷모습에서 십일 년 전 그 유망주의 앳된 모습이 아닌 진정한 거포의 풍모가 느껴지기 시작했다. 팬들은 이제 그가 써내려갈 마지막 반전의 드라마를 기다리고 있다.
소중한 시간을 내어 저희 채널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은 저희가 더욱 질 높고 의미 있는 콘텐츠를 계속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는 큰 원동력이 됩니다. 즐겁고 보람찬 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흥미로운 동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 공유 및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앞으로의 영상에서 다시 뵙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